전국 학생신앙운동 SFC 시월 기도 제목입니다. SFC 전체를 위한 기도 제목. 우리가 함께 도전하는 SFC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땅끝까지 전하는 학생신앙운동이 되게 하소서. 개혁주의 교회 건설을 위해 더욱 힘을 다하는 에스에프씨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의 신실한 운동원들을 세워주소서. 시월의 기도 제목. 간사 공동체가 사랑으로 하나 되어 모든 사역을 힘있게 감당하게 하소서. 새로 세워진 SFC 지도위원들이 간사들과 운동원들을 사랑하며 잘 지도할 수 있게 하소서. 가을 정기노회 때 각 지부 에스에프씨가 보고를 통해서 사역을 잘 설명하고 지지를 받게 하소서. 가을 전국 SFC 간사 수련회를 통해 모든 간사가 새 힘을 얻게 하소서. 고신 긴급 구호단이 파송하는 우크라이나 피난민을 위한 단기 봉사팀 사역에 에스에프씨가 잘 섬기고 오게 하소서. 국내 지부 경남권 SFC 경남 김해지부. 경남 김해지부 에스에프씨는 경남 김해노회 산하 약 팔십여 개의 교회의 청소년 청년들과 네 개의 대학, 세 군데의 틴 에스에프씨를 대상으로 백경태, 김다훈, 김가진 간사가 강령 구현을 위해 사역하고 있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김해유 에스에프씨가 발족되었습니다. 김해 학원 사역에 부흥이 있고 전국 에스에프씨에 좋은 소통이 있길 기대해봅니다. 김해 내 네 개의 학교 중 인제대를 중심으로 가야대, 김해대 에스에프씨가 함께 모여 성장하고 힘쓰고 있습니다. 학사사역과 복음전도운동, 새벽기도회 참여운동 등이 활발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경남 김해지방 에스에프씨는 삼십칠 대 위원들이 세워져 있으며 두 개의 지구가 활동 중입니다. 대표적인 사역으론 매월 일 회 진행되는 큰 모임과 작은 모임이 있습니다. 큰 모임은 말씀 집회 형식으로 진행되며 여러 교회를 순회하며 사역합니다. 약 백 명의 운동원들이 집회에 참여하고 있으며 김해 내에서 목회자 성도님들의 관심 평가도 좋은 편입니다. 올해 삼십오 회 큰 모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작은 모임은 큰 모임 전에 운동원들이 모여 다채로운 오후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레크레이션, 체육대회, 소풍, 전도, 찬양팀 세미나, 교육을 위한 나눔들, 특강 등 운동원들이 모여 하나됨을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수련회를 해보자는 취지 아래 진행했고 좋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 개척이 힘들었던 틴 에스에프씨도 세 군데의 학교에서 개척을 했으며 한두 개의 학교에서 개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방 큰 모임을 통해 사람들이 모이고 마음을 같이 하니 학교 개척으로 이어져 좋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김해는 행정상으로 어중간한 도시입니다. 부산권 혹은 창원권, 어디에도 애매한 입장인 도시란 의미입니다. 그렇지만 작은 도시도 아닙니다. 규모도 있고 학생도 많습니다. 이곳에서 복음으로 인해 청소년 청년들이 변화되고 교회들이 활력을 얻고 회복되는 역사들을 기대해봅니다. 경남 김해지부 에스에프씨를 위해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기도 제목: 경남 김해지방 유에스에프씨가 김해 지역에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여 부흥을 이루는 주역이 되도록, 김해 내에 있는 대학에 SFC 운동원들이 잘 세워져 가도록, 김해 틴 SFC 모닥불 기도회가 많이 개척되어 학교 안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할 수 있도록, 김해에 있는 간사의 개인과 가정, 건강과 회복 모든 면에 은혜와 평강이 있어 사역을 잘 감당하도록. 경남 서부지부 지방 SFC 사역. 현재 열두 명의 지방위원들이 세워져 함께 지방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사역뿐만 아니라 양육에도 힘을 쏟기 위해 위원들이 매주일 온라인으로 모여 소요리 문답을 함께 배우고 있습니다. 이번 여름에도 자체 수련회를 열기 어려운 교회들이 함께 모여 행복의 복음, 행함이 복이라 라는 주제로 수련회를 통해 연합하며 은혜를 누렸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이어 SFC 서포터즈를 통한 경건훈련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사일 토요일에는 SFC 주일을 기념해서 모닥불 기도회로 모일 계획입니다. 지방위원들이 양육과 섬김을 통해 영적으로 성장하고 지방 SFC 사역을 통해 개체교회 에스에프씨를 잘 섬겨갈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틴 SFC 사역. 고교 에스에프씨는 현재 중앙고는 학교 안에서, 대성고와 안의고는 학교 근처 교회에서 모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학교들이 학내에서 모임을 할 수 있는 여건이 갖춰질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모임에 참석하는 학생들 중에는 교회에 다니지 않는 불신자도 있는데 SFC 모임을 통해서 복음을 듣고 교회에 출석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대학 SFC 사역. 코로나로 인해 신입생 모집을 활발하게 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교수님들의 섬김을 통해 예년보다 더 많은 학생들이 모임에 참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워진 위원들이 적극적으로 섬겨주고 있고 이 학기에는 갈색병에 담긴 음료와 양과나 양갱 같은 갈색 간식을 학우들에게 나누어주는 브라운데이 운동도 펼칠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활성화되고 있는 거창대 SFC 운동이 더 안정되고 확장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경남 진주지부. 경남 진주지부는 최재혁, 공요한, 정진용, 김소은, 김서영 총 다섯 명의 간사가 함께 사역하고 있습니다. 대학 사역과 교회연합 사역을 함께 힘을 모아 섬기고 있습니다. 대학 사역은 경상국립대와 진주교육대, 진주보건대, 연암공대를 중심으로 사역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기간을 거치면서 경상국립대를 제외한 나머지 학교들의 SFC 사역이 많이 위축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진주교대와 연암공대는 경상국립대와 함께 모이고 있고 보건대는 따로 모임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도 작년부터 조금씩 대학 SFC 모임들이 활기를 찾고 있어 내년에는 진주교대도 자체적으로 모이려고 준비 중입니다. 교회 연합사역을 통해 경남 진주노회에 속한 교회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봄이면 지방 큰 모임으로 모여 함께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있고 일 박 엠티인 리뉴캠프를 통해 자주 교류하지 못하는 개체교회 청소년들이 함께 모여 교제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년 일월에 개최하는 겨울 중고생대회를 통해 집중적으로 말씀과 기도를 통해 심령을 새롭게 하고 주 안에서 함께 교제하는 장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기도 제목. 경남 진주지부 모든 간사들이 영적으로 무장되고 건강하게 기쁨으로 사역할 수 있도록 각 대학 SFC 운동이 더욱 성장 발전하고 교회연합 사역을 통해 교회 청소년들이 신앙의 유익과 성장을 얻을 수 있도록 경남 진주지부 에스에프씨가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공동체가 되도록. 해외 지부, 필리핀 보홀지부. 현재 보홀 SFC 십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러나 보홀 SFC 운동원들은 에스에프씨가 무엇인지 모르고 십 년간 모임만 했습니다. 작년부터 SFC 스텝을 다섯 명 임명하고 구체적인 계획 속에서 SFC 강령 및 역사, 그리고 사역 방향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앞으로 십 년을 생각하고 SFC 강령을 구현할 수 있는 에스에프씨를 만들어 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학교 동아리 여섯 개 학교 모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섯 개 학교 리더 일 차 교육을 하였습니다. 교육 내용은 SFC 역사, 강령, 알돌 역할 등 교육을 통해 에스에프씨를 이해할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모임과 교육을 하려고 합니다. 지속적인 모임을 통해 에스에프씨를 이해하고 운동을 할 수 있도록 만들려고 합니다. 다른 교회의 대학생들과 교역자들은 장로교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보홀은 오순절 교단이 많고 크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에스에프씨를 이단으로 오해합니다. 그전에는 큰 모임 성경 공부만 하다 보니 문제가 없었던 일들이 알돌 모임, SFC 강령 공부 등을 하다 보니 문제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인 모임을 통해 이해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기도 부탁드립니다. 내년에는 SFC 알돌 수련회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알돌 수련회를 통해 집중교육을 하려고 합니다. 기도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SFC 운동원 및 간사님들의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함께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